갑자기 이제 화물차가 정면으로 저한테 돌진을 하는 거예요. 막 이런 소리가 나면서 다른 세상에 들어와 있는 우주에 같은 데 들어와 있는 느낌? 그리고 눈을 감았어요.
국가대표 선수 생활을 하신 게 지금 대표님을 하신 그런 거에 영향을 좀 줄 수 있었나요?
그쵸, 그쵸. 제가 엄청 큰 기업을 한 것도 아니고 작은 회사를 운영을 했지만은 회사 대표라는 게 사실 되게 외로운 싸움이거든요. 국가대표를 했을 때 힘든 거를 또 많이 운동을 하면서 신체적으로 많이 겪어서 이겨내는 거가 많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생각하면은 어떤 제품을 어떻게 해볼까라고 했을 때 뭔가 두렵거나 아, 이거 어떻게 하지? 약간 이런 거는 전혀 없어요. 혼자서도 거의 한 십 인복을 할 수 있을 정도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강해지긴 했죠. 대표의 자리가 그만큼 또 어렵다라는 것도 많이 느꼈고, 그래서 사실 교통사고 난 다음에 조금 내려놨던 거가 있어요. 교통사고를, 아, 이게 사실 제가 조금 액땜이라고 해야 되나? 이게 진짜 인생의 액땜을 너무 많이 하긴 했어요. 이천이십 년 칠월에도 제가 이제 운전을 해서 가고 있는데 갑자기 이제 화물차가 정면으로 저한테 돌진을 하는 거예요. 불빛이 진짜 지금 여기 약간 이런 불빛처럼 눈을 뜨지도 못할 정도로 반짝이는데 바로 브레이크 밟고 저 멈춰있는데 그대로 그냥 저를 치고 전복된 거예요. 그 차량도. 딱 정신을 차렸는데 진짜 무슨 영화의 그 소리랑 영화의 한 장면처럼 막 이런 소리가 나면서 다른 세상에 들어와 있는 우주에 같은 데 들어와 있는 느낌? 진짜 여기가 아수라장이 돼갖고 파편에 뭐에 막 피가 막 머리에서 막 뚝뚝뚝 떨어져서 어 이러고 잡았는데 제 손가락 이, 이만큼이 머리에 다 들어가는 거예요. 그 느낌을 딱 느끼는 순간 어, 나 이러다가 죽겠구나 약간 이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. 머리를 이렇게 쥐어, 잡고 문을 열어서 나간 다음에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 연락을 했어요. 핸드폰이 없으니까. 그러고 있는데 어떤 차가 이제 신호에 걸려갖고 이제 쳐다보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살려달라고 막 하니까 이제 그분이 내려가지고 일일구에다가 해주시고, 그분한테 이제 제 핸드폰 좀 찾아주세요 하고 이제 엄마한테 전화를 하고, 엄마 나 여기 사고 났어요, 이쪽으로 와줘 이렇게 했는데 이 정도 사고인지 몰랐던 거예요. 난리가 나 있죠. 일일구 와 있죠. 어느 순간에서 갑자기 소리도 안 들리고 눈을 제대로 뜰 수도 없고 막 옆에서 정신 차리세요 막 계속 소리 지르고 뭐 하는데 계속 그냥 그 생각만 들고 소리 이거 나 놓치면 죽는 건가 계속 이 생각 하는데 그러고 눈을 감았어요. 감고 눈을 뜨니까 중환자실인 거예요. 이미 이거 다 봉합해서 머리 다 감싸고 있고, 손을 들어보세요 뭐 하는데 손이 안 들리는 거예요. 발가락 들어보세요. 발가락이 안 들리는 거예요. 깨어나긴 했는데 아, 내가 장애인이 됐구나 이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. 신경이 내 마음대로 안 움직여요. 지금 어떤 상태인가요? 검사를 더 받아봐야 됩니다. 살아도 나중엔 사는 게 아니겠구나 약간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. 머리는 이제 붕대를 감고 있으니까 어떤 형태로 내가 살아났는지조차를 모르니까 두려운 거예요. 내 얼굴을 보기도 너무나 두렵고, 그렇게 며칠을 이렇게 계속 있는데 다행히도 조금씩 조금씩 이제 돌아오기 시작하는 거예요. 이게 마지막에 이제 드레싱 한다고 열었을 때 봤는데 다행히 이게 찌그러져 있거나 막 이렇게 눌려 있거나 그렇지 않고 잘 수술을 해주셔가지고 다행이었죠, 사실. 눈물 날라 그래.
다 끊고 가겠습니다.
아, 또 울어가지고 지금 얘기를 하니까 또 약간 울컥했는데 괜찮아요. <laughs> 뭐 이러고. 잠깐 멈추자. 잠깐 멈추자. 그래서 어차피 인생 이렇게 살다가 죽어도 끝이고 뭐 약간 이런 생각이 딱 드니까 그냥 진짜 올스톱을 다 시켰었어요. 다시 내가 건강해져서 정신적으로도 괜찮아지고 활동을 할 수 있을 때 다시 시작을 하자. 그거는 뭐 중요한 게 아니야. 약간 이렇게 하면서 지금까지 좀 이렇게 리커버리를 스스로가 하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지금 잘 회복해가지고 이제는 많은 활동하고 있으니까요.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원래 에너지 자체로는 되게 긍정적이기도 하고 개구지기도 하고 그렇거든요. 우울한 거가 또 들어와도 거기에서 막 혼자 그렇게 있으려고 안 하고 부딪혀가면서 또 배우려고 하고 약간 이런 부분들 때문에 극복해내는 경우들이 있는 것 같아요. 또 사고 난 다음에 어차피 인생 한 번 사는 거 해볼 수 있는 거는 다 한번 해보자 약간 그런 마인드로 또 바뀐 것도 있고요. 뭐 유튜브도 그렇지만 뭐 방송 쪽, 해설 쪽 뭐 여러 가지의 역할들을 또 하게 됐는데 계속해서 하면서 또 느는 것도 있는 것 같고 좋은 점들을 사실 요즘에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. 살아가면서 겪지 말아야 될 시련들, 상황들을 이제 마주했을 때 인간이기 때문에 그 상황에서 정말 힘들 수밖에 없고 삶이 나한테만 항상 왜 이런 시련을 줄까라는 생각을 할 때가 정말 많았거든요. 저도 사실 거기에 계속 갇혀 있으면 벗어나질 못하거든요. 제가 해드리고 싶은 얘기는 울컥할 수는 있지만은 그때 그 감정이 있어서 울컥하는 거지 그때 얘기를 어떻게 보면 지금 할 수 있을 만큼 극복을 한 거거든요. 시간이 지나면 다 지나가기 마련이더라고요. 다른 어떤 거를 내가 생각하는 게 있다고 하면은 한번 그 일을 하면서 거기에서 자신감을 또 얻어서 이겨내기를 꼭 바라겠습니다. 새로운 도전을 할 때 항상 하면서 또 다시 채워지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마시고 꼭 한 번쯤은 과감하게 도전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사실 사고 난 다음에 제가 운동을 아예 못했었거든요. 사고 난 다음에 목 디스크가 생겼고 팔저림 현상 때문에 아예 운동도 못하고 근육이 싹 빠졌었어요. 그냥 집에서 뭐 숨쉬기 운동만 하고 일 년 정도 지났는데 야신야독에서 갑자기 연락이 온 거예요. 콜라보로 이제 배드민턴을 하는 빠코님이었으면 이번에 이제 장기린이 야구를 하는 컨텐츠를 한번 찍어보자, 한번 같이 다시 촬영 가능하냐. 컨디션이 막 백 퍼센트는 사실 아니었거든요. 그냥 갑자기 진짜 막 촬영한 건데 구십사 킬로그램 나왔어요. 조금만 연습하고 백 킬로그램 가까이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. 약간 그날도 사실 백 킬로그램 한번 찍어보고 싶어갖고 끝까지 막 노력을 했는데 뭐 쉽진 않더라고요. 네, 장기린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새로운 컨텐츠로 다양하게 또 시도를 많이 해보려고 하는데요. 재밌게 지켜봐 주시고요. 궁금하신 거나 이런 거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것들이 있으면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재밌게 한 번 더 콘텐츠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 안녕. 빠이빠이.